카메라 출동 이상로입니다. 지금 시간 2022년 2월 22일 화요일 오전 8시 14분을 막 지나고 있습니다. 방송의 제목을 여러분께 보여드립니다. 김경재 후보가 어제 양재, 분당, 죽전, 광교, 오산, 수원에서 유세를 가졌습니다. 차례로 설명을 다 해드리려면 너무 깁니다. 하루 종일 유세가 있었습니다. 먼저 양재역에서 유세를 했고요. 다음은 분당으로 넘어가서 분당 야탑역으로 갔습니다. 그 다음엔 죽전으로 가서 죽전역에서 했고요. 그 다음에는 광교의 중앙역이라고 있습니다. 광교 중앙역으로 갔습니다. 그 다음에는 오산역으로 갔습니다. 마지막에 수원역 앞에서 했습니다. <clears throat> 어제 김경재 후보의 연설 중에서 분당 야탑역 앞에서의 연설 내용을 일부만 여러분께 보여드립니다. 시작합니다.
자기 아는 친구놈들 3억 5천만 원 투자를 해가지고 적어도 8천억 이상의 덤탱이 이익을 가지게 기획을 합니까? 이게 도둑놈이지. 글쎄 아직 그 사람이 돈을 얼마나 먹었느냐는 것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만은 많은 사람이 의심을 해요. 의심을 하면 자기가 기획자라고 주장할 때가 정확하게 밝혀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안 밝혀. 그거 언제 터지고 맙니다. 안 터질 리가 없습니다. 요새 막 터지잖아요. 김만배가 누구한테 25억 줬다, 누구한테 50억 줬다 막 터집니다. 이런 사람이 어떻게 대통령을 합니까? 자유민주주의 국가에 이렇게 부동산 문제에 대해서 부정부패가 많은 사람이 대통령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두 번째, 윤석열이 저거 보세요. 국민이 키운 윤석열. 언제 국민이 윤석열을 키웠습니까? 아마 추미애가 키웠을 거예요. 아니면 조국이 키웠을 거예요. 근데 저 사람이 큰 것은 뭐냐? 박근혜 대통령 때려잡는데 네가 칼제비 하겠느냐 이거예요. 여러분 그 칼제비 아시죠? 옛날 조선왕조 때 무슨 사화가 벌어지면 역신이라고 몰렸던 선비들 딱 갖다 놓고 왕이 여기서 사약을 면하거나 직결 처분해라면 칼 잡아갖고 칼에다 물 쫙 뿌려 쫙 침받고 착 목치는 사람, 이게 칼잡이입니다.
현대판 칼잡이에요. 9개의 혐의 중에서 8개는 혐의가 전혀 안 되는 거예요. 하나는 뭐냐? 정유라에게 말세피 빌려달라는 것이 혐의예요. 근데 그것도 직접 한 것이 아니고 묵시적 청탁이라는 거예요. 대한민국의 세종대왕이 한글을 만들어 놓고 묵시적 청탁이라는 말이 최초로 나왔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하고 최순실이는 경제공동체라는, 경도공동체라는 말도 저 윤가가 만들어낸 말입니다. 그렇게 해서 억울하게 대통령을 4년 9개월이나 까먹어 냈어요. 원래 22년 선고를 했는데, 그리고 구속 집행기간이 만료돼서 석방해달라는 석방도 안 해줬어요. 그 다음에 보석 신청 그것도 안 해줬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무슨 벌금이라고 해서 대통령의 사저도 팔아치워버렸어요. 대통령 근처에서 일했던 사람을 200명 가까이 구속했어요. 구속하다가 워낙 강제 수사를 하다 보니까 하도 억울해서 이재수 장군 같은 사람 5명이 자살했어요. 얼마나 억울했으면 자살을 했겠습니까? 어지간하면 두고 봐라. 내가 끝까지 버티고 니를 찾겠다. 이런 생각을 가질 만한데 하도 망신을 시키고 하니까 그 분을 참지 못한 거예요. 저 그제 이재수 중장, 별 3개다 중장 묘역에 갔어요. 내가 그랬어요. 이장군, 아니 좀 참아가고 끝까지 싸움을 하지 왜 죽어? 이렇게 많은 사람의 가슴에 못을 박은 사람이, 저는 그 부인이 무속을 하고 뭐죠 그런 얘기 안 하겠어요. 그건 사소한 거예요. 어떻게 대한민국의 대통령을 합니까? 이거 안 됩니다. 그래서 자기가 대통령을 하려고 한다면 이번에 쉬어가지고 자기가 그 문제를 다 해명하고 깨끗하고 5년 후에 나오면 또 몰라요. 그래서 지금 나오는 건 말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더불어민주당 쪽에서도 윤석열 니는 뭐 깨끗한 놈이냐? 이렇게 반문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두 사람이 제쳐져야만 이 나라의 자유민주주의 구조가 유지됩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세계적인 수준을 가지는 문화와 교육의 수준을 가지고 전 세계 한국의 K-팝, 한국의 문화와 예술이 전 세계에 확장되는 그런 아름다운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 이번에 제가 제 얘기하기를 쑥스럽습니다마는 수십 년간 정치에 있으면서도 한 번도 도둑질했다고 걸려본 적이 없는 사람이야. 가난맹이야. 그래서 이렇게 대통령 선거도 초라하고 돈 없게 그냥 시시하게 해요. 그러나 비록 시작은 미미했으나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가호가 있다면 그 결과가 창대하리라고 생각하고, 아까 어떤 분이 나와서 아, 요새 보니까 3등은 맡아놓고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왜 3등만 하냐? 두고 봐라. 앞으로 20일 동안 대한민국 국민의 마음을 흔들어가지고 이 나라를 잘 관리할 수 있는 사람은 김아무개다. 10점 만점에 10번 김경재가 반드시 여러분의 안정된 민생과 북한도 김정일을 잡아고 휘어잡아가지고 제가 국방의 위기를 완전히 해소시키는 유능한 대통령이 될 것을 여러분에게 약속드리면서, 눈 오는 날 아름답습니다. 보라색 사이로 눈이 싹싹 떨어지는 것, 이것도 자유민주주의 사회에서 느낄 수 있는 아름다운 낭만입니다. 낭만스럽게 자신있게 이긴다는 자세로 이 선거에 임합시다. 여러분 이거 끝나고 가서 실컷 맛있는 점심 먹고 또 시작합시다. 감사합니다. 국민 여러분.
예, 여러분, 그 마지막 유세는, 어제 마지막 유세는 수원에 있었습니다. 수원역 앞에서의 유세 내용을 여러분께 조금만 더 보여드립니다. 시작합니다.
때문에 아까 여론조사상에 나오는 15 내지 17% 숫자로 해서 약 500만 정도의 탄핵 반대 세력. 박근혜가 억울하게 당했다. 박근혜는 명예회복을 해야 한다. 심지어 그 중에는 어떤 사람은 박근혜가 그 자리를 와서 임기 1년 몇 개월 채워야 한다는 사람까지 있는데 그건 좀 지나치다고 하고, 그것을 하는 사람에게 마음을 열게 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선거를 하다 보면 제가 몇 프로를 딸지 그건 모르겠으나 절대로 윤석열이가 표로 이재명을 이길 수 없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윤석열이는 이거 어떤 의미에서 문재인이가 심어놓은 제2의 사쿠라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문재인의 입장에서는 이재명이가 대통령이 당선되든 문재인이가 대통령이든 마찬가지야. 왜 이런 것을 이 나라 자유민주주의 진정한 발전을 위해서 춥고 배고프고 얼음장 같은 광화문 바닥에서 지난 몇 년 동안 울고 외치던 자유국민들이 왜 여기에 넘어가느냐 말이야. 이건 사기야, 사기. 그래서 저는 어떤 경우를 막론하고 끝까지 끝까지 가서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진정한 자유민주주의 세력이 이 땅에 있다. 그 세력은 지난 5년 동안 광화문에서 슬피 외치면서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바람이 오나 민주주의를 위해서 외쳤던 그 사람을 대변해서 새로운 시대를 만드는 세력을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입장입니다. 여러분, 제 말씀을 요약하자면 1번을 찍든 2번을 찍든 1번이 미워서 2번을 찍을까 봤더니 2번도 위해서 못 찍는 사람은 대안으로 10분 김경재를 밀어주시면 여러분에게 알뜰한 자유민주주의의 새로운 나라가 어떤 것인가를 확실히 보여주고 감동적이고 아름다운 자유민주주의의 새하늘과 새 땅을 여러분과 함께 열어가겠습니다. 여러분, 날씨가 좀 추워졌는데 제가 말씀을 좀 줄이겠습니다. 여러분, 새로운 민주주의를 위해서 새로운 대한민국의 푸른 하늘과 새 시대를 위하여 여러분, 제가 외치니까 소리 한번 질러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자유한국 만세 하면 만세만 해주십시오. 자유한국 만세! 자유민주주의 만세! 박근혜의 명예회복을 위해서 만세! 우리는 이긴다! 정의가 불의를 향해서 투쟁을 선포하는 순간이 그 정의에게는 승리의 순간입니다. 우리는 이미 마음속으로 승리를 출발한 것입니다. 여러분, 절대 기죽지 마시고 새 역사를 창조한다는 새 역사 창조 역군으로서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기를 바치면서 여러분에게 안녕과 건강을 빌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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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김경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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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경재!
여러분, 어제 분당에서의 연설과 수원에서의 연설을 여러분께 조금씩 보여드렸습니다. 어제 오군호 후보는 한 모임에 갔습니다. 연설을 했는데 그 모임이 이름은 한국보수시민단체 및 기독교 총연합 연대 출발이라는 좀 긴 그런 모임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오군호 후보가 어제 간 곳이 한국보수시민단체 및 기독교 총연합 연대 출발이라고 하는 모임이 있었습니다. 이 모임에 간 오군호 후보의 발언 내용도 여러분께 소개해드립니다. 시작합니다.
엉망진창이 되어서 대한민국 모든 국민이 거짓말의 노예, 이 진실을 따라가야 될 국민들이, 정직을 따라가야 될 국민이 부정과 부패와 온갖 거짓말의 노예가 되어서 신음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거짓말의 나라 대한민국 구해내겠습니다. 거짓으로부터 구해내겠습니다. 지난 4.15 총선 때 여러분께서 잘 아실 겁니다. 여러분이 정말 잘 아실 겁니다. 형식은 선거였지만 조작이었고 이 조작 선거, 가짜 선거가 판을 쳤습니다. 여러분께서 오히려 이 정직한 시민들을 음모론자라고 비웃었습니다. 그러나 음모론이 아니었고 지난 6.28 재검표 때 명백하게 드러났습니다.
여러분, 투표지에 스티커가 붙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스티커에 스티커가 없었습니다. 복사했습니다. 분명히 중앙선관위가 인정했습니다. 스티커가 붙었다. 그런데 그 스티커가 없는 투표지 뭡니까? 복사한 투표지 아닙니까? 복사한 투표지. 한 장만 복사했겠습니까? 200만 장을 복사했습니다. 200만 장을. 지금 대한민국 선거가 형식상 선거지만 조작과 지금 부정부패로 지금 아주 그냥 엉망진창입니다. 대한민국이 이렇게 해서는 도저히 살 수가 없습니다. 지금 여러분 보고 계시는 현실은 대한민국의 모든 지금 부조리와 부패와 엉망진창 선거는 지금 중앙선관위로부터 비롯됐고요. 이 정권으로부터 비롯됐습니다. 저는 꿈이 있습니다. 저에게 꿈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이 거짓말 정치, 이 사기꾼 정치, 이 부패한 정치인들이 망하는 것이 저의 꿈입니다. 그들이 범죄의 대가를 치르는 것이 저의 꿈입니다. 저는 대통령 후보로 출마할 뜻이 없었습니다. 지난 2월 4일 날 저는 정치 시민에서 대통령 후보가 됐습니다. 시민이 대통령이 되고 대통령이 도로 시민이 되는 나라가 자유민주국가입니다. 그러나 지금 이 선거 체제로는 도저히 시민이 대통령이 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은 정치인의 노예가 되는 겁니다. 국가의 노예, 정치인의 노예가 되면 되겠습니까? 저는 목사의 아들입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아멘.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정치판이 어떻습니까? 온갖 거짓말이 다 들어와 있습니다. 온갖 위선과 거짓말이 다 들어와서 심지어 뻔뻔하게 광우병 거짓말이 전국을 휩쓸고 있습니다. 그러고도 우리나라가 멀쩡합니까? 거짓말이 지배하는 나라가 설 수 있겠습니까? 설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 선거도 마찬가지입니다. 공정한 선거요? 천만에요. 무슨 공정한 선거입니까? 제가 대통령 후보 등록하고 나서 기호 8번 받았습니다. 지난 14일 날 기호 8번 받았습니다. 단 3일 만에 벽보를 인쇄해서 250개 선거구에 제가 붙이라고 합니다. 후보가 붙이는 게 무슨 선거입니까 이게? 이게 공정한 선거입니까? 253개 선거구 전국에 9만 장의 투표지를 벽보를 제가 다 보냈습니다. 이런 망할 선거를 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불공정한 선거를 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TV토론 단 지금 한 번만 합니다. 약속 후보라고 단 한 번을 줍니다. KBS. 지금 똑같은 후보로 3억 기탁금을 내고 시민들이 후보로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나 불공평하고 차별적인 선거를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선거가 이렇게 망가지고 엉망진창이 된 이유는 지금 국민들이 이 불의한 것, 이 불의의 거짓에 눈을 감기 때문입니다. 용기를 내시고 이번 3구 대선에서 반드시 부정선거 뿌리 뽑아야 됩니다. 기호 8번 오건호, 지금 투개표 참관인 여러분이 참여할 수 있습니다. 제 이름으로 전국의 10만 투개표 참관할 수 있습니다. 중앙선관위가 얼마나 무슨 짓을 하는지 여러분이 똑똑히 지켜보셔야 되고요. 자, 사전투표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발언을 시간이 많이 지났습니다.
예. 사전투표. 이 사전투표는 위헌입니다. 여러분께서 아셔야 되겠지만 현찰을 찾아서 1억을 자기 집에 놔두고 5일 동안 기다리는 사람 없습니다. 도둑이 찾아들기를 기다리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께서 사전투표를 하면 여러분의 투표가 어디에 있습니까? 선관위 사무실에 창고에 있습니다. 경비가 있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경찰이 지킵니까? 안 지킵니다. 현찰을 수천억을 쌓아놓고 그리고 아무도 지키지 않는 이게 대한민국 선거입니다. 바꿔야 됩니다. 그리고 선거일은 23일입니다. 대한민국 법정 선거일은 23일입니다. 그런데 그 23일을 지키지 않습니다. 국민의 40%가 사전투표에 가서 사전투표일 날 40%가 투표합니다. 선거일이 뭔 소용이 있습니까 이게? 법정 선거기간 23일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5일을 떼먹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이 사전투표는 부득이한 사람들이 투표하라고 만든 제도입니다. 그러나 국민의 40% 투표하는 이런 엉터리 투표를 하고 있습니다. 4일 동안이면요, 5일 동안이면 어떤 일이든 일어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5일 전에 먼저 투표하라고 하는 이 선거가 공정하겠습니까? 저는 사전투표 위헌 소송을 합니다. 여러분께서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그 TV 토론이 오늘 이제 어제는 그 뭐 이재명, 윤석열, 뭐 안철수, 심상정 씨의 TV 토론이 있었고요. 오늘은 그 나머지 후보들에 대한 TV 토론이 있습니다. 기분 나빠서 TV 토론 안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조원진 후보하고 김동연 후보는 기분 나빠서 안 한다. 나 그런 차별 대우 받고 안 하겠다라고 해서 기분 나빠서 안 한다고 아주 선언을 했습니다. 이거는 분명한 차별입니다. 대한민국 헌법에 차별을 하라는 조항은 없는 것 같은데 우리나라 선거는, 우리나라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대단히 이해할 수 없는 집단입니다. 지금 그 가처분 신청을 해놨습니다만 아직 그 기일이 잡혔다는 소식은 없습니다. 참 우리나라는 해야 할 일이 많습니다. 뭔가 잘못돼도 대단히 잘못된 나라입니다.
그 잘못에 침묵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김경재 후보나 오건호 후보처럼 잘못은 잘못됐다라고 말할 수 있는 후보, 이런 사람이 대통령이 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김경재 후보 대통령 펀드입니다. 20대 대통령 당선을 위해 총 10억 원의 선거자금을 모집합니다. 연리 1.5%의 이자를 지급해드립니다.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김경재 후보의 여의도 아파트는 시가 20억이 조금 넘습니다. 그 중에 절반인 10억을 에 대하여 근저당을 설정해 드린다고 합니다. 절대 돈을 떼일 염려가 없습니다. 그리고 연리 1.5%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재명 후보와 윤석열 후보도 대통령 펀드를 시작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돈을 많이 모은 걸로 알고 있는데 거기는 이율이 높습니다. 뭐 2%대가 넘는데요. 그러니까 김경재 후보는 연리 1.5%입니다. 원래 신용이 높을수록 금리는 낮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후보나 윤석열 후보보다 김경재 후보가 훨씬 그 신용도가 높다, 그 신뢰가 있는 사람이다 라고 여러분 이해하시면 됩니다. 금리는 그 불안한 그 투자 종목의 금리가 높은 겁니다. 김경재 후보가 가장 금리가 낮습니다. 그것은 가장 안정적인 믿을 만한 신뢰할 만한 후보다라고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저는 독립언론인입니다. 독립언론이지만 분명하게 제 견해를 밝힙니다. 저는 이번 선거에서 오건호 후보와 김경재 후보를 지지합니다. 잘못된 거는 잘못됐다라고 말할 수 있는 후보, 이런 사람이, 그런 정치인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가 잘못된 점은 무엇인가 하면 잘못된 걸 잘못된다고 얘기하지 않아요. 대장동 그렇게 엄청나게 잘못해놓고도 자기는 책임 없다고 그래요. 윤석열 태블릿 PC로 현직 대통령을 탄핵시키고 많은 사람들을 자살하게 하고 수많은 사람들을 감옥에 보내는데 절대 자기가 잘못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많은 언론인들 윤석열이 잘못했다는 얘기를 안 해요. 잘못을 보고 눈을 감는 이런 나라입니다. 정치인은 자기의 잘못을 시인하지 않고 국민들은 잘못된 데 눈을 감고, 그리고 얍삽한 사람들은 한 자리 얻어볼까 줄을 서고, 이것이 지금 현재의 대한민국입니다. 5년 전부터 광화문에서 태극기를 들었던 수많은 유튜브를 사용하는 아주 많은 그 언론인들이 지금은 거의 다 돌아섰습니다. 무엇을 바라고 돌아섰을까요? 무엇을 바랬거나 아니면 처음부터 신념이 없는 사람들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그런 사람들 때문에 대한민국은 발전할 수 없습니다.
목사님은 타락했고 교수님은 비겁했고 기자들은 사악했습니다. 여러분, 이 영상을 널리 대한민국의 많은 분들이 보실 수 있도록 공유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상로가 올바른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제게 재정적 후원도 부탁드립니다. 오늘 저녁 11시입니다. 시간도 아주 나쁜 시간대에 진짜 애국 후보들을 몰아놓고 딱 한 번으로 토론을 합니다. 이게 대한민국입니다. 그렇게 불공정한 일을 하는 데가 중앙선거관리위원회입니다. 발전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은 발전할 수 없는 겁니다. 공정하라고 만들어낸 헌법기관이 공정하게 일을 하지 않습니다. 국민이 세금으로 먹고 사는 사람들이 공정해. 너는 공정을 해. 너만 딴 사람 몰라도 너만큼은 공정해야 되라고 국민들이 또 권한을 위임받는 사람들이 불공정을 일삼고 있는 이런 나라. 이것이 대한민국입니다, 여러분. 때가 되면 선거관리위원회는 해체해야 합니다. 글쎄 헌법기관으로 둬야 할 필요가 있을까요? 아니, 국민이 세금을 내서 다 각각 임무를 주어줬어요. 당신은 교통신호를 잘 감시, 관리 감독하고, 당신은 뭐 도로가 잘 뭐 어디 뚫어진 데 없나 잘 살펴보고, 당신은 선거가 공정하게 살펴보고, 다 임무를 부여해줬어요. 국민이 세금을 내고 했어요. 그런데 국민이 세금을 받아서 나쁜 짓을 해요. 국민에게 배반하는 일을 하는 데가 선거관리위원회입니다, 여러분. 이게 대한민국 국민이에요. 그래서 조선이 망했어요. 대한민국이 망하지 말라는 법 없다는 겁니다. 아마 대한민국이 망한다면 가장 그 주범은 선거관리위원회입니다. 절대로 용서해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그들에 대한 단죄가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의 정의의 실현은 선거관리위원회의 단죄로부터 시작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4.15 총선에서 부정을 저지른 자들은 반드시 교수형을 집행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3월 9일 이번 대선에서 부정선거를 기획하는 자들은 교수대를 예약해놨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들을 교수대로 보내야 합니다. 아침부터 살벌한 말씀을 드려서 죄송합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해서는 우리는 눈을 부릅뜨고 더 심한 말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방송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오늘 저녁에 방송을 할 수 있을까는 모르겠습니다. 어제도 방송을 못했습니다. 방송 시간이 불규칙함을 여러분 3월 9일까지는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국민혁명당 전 예비후보자.